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캔바에서 예쁜 이미지 갖다가 비타에서 추석 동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십시오. 이곳에 캔바라고 검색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캔바 설치하겠습니다. 열기 하겠습니다. 모든 쿠키 허용하시고 이용약관 다 동의해 주십시오. 동의 및 계속 하시고 구글로 로그인 계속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글로. 그래서 구글 아이디 선택하시고요. 여기 템플릿을 눌러주세요. 템플릿 눌러주시고 이곳에 추석이라고 써보겠습니다. 돋보기 눌러보시고 원하시는 템플릿을 고르는데 저는 요 위쪽으로 오셔서 이 그림 하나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터치 한번 해볼게요. 글씨하고 여기 글씨하고 여기 요 호랑이 하고 요 새하고 글씨를 터치해서 다 버리겠습니다. 터치하시고 휴지통 나오면은 버립니다. 여기도 또 터치하셔서 휴지통 나오면 버리고 여기 추석 글씨도 터치해서 휴지통으로 다 버리겠습니다. 버릴 거 다 버렸으니까 이제 밑에 여기 다운로드 여기 눌러서 저장하겠습니다.
다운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비타 앱 설치하셔서 비타 앱으로 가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터치합니다. 이곳에 앱이 놓고 비타라고 써보겠습니다. 돋보기 눌러주시고 요 비타 저는 지금 열기가 나왔는데 요거 설치 눌러주십시오. 설치 눌러주시고 다 허용하시고 열기 터치해 주십시오. 새 프로젝트 하기 전에 요 위에 톱니바퀴 요 설정 눌러주십시오. 설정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워터마크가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요 워터마크를 이렇게 꺼주시기 바랍니다. 꺼주신 다음에 여기 X 눌러서 나가 주십시오. 비타 앱에서 프로젝트, 여기 프로젝트 눌러 주십시오. 프로젝트 누르시고 새 프로젝트 눌러 주십니다. 비디오로 되어 있는데 이미지 눌러서 아까 만들었던 이미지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1 선택되면은 이제 오른쪽 가는 요 화살표 눌러 주십시오. 이 기본적으로 지금 2초로 되어 있는데 터치해서 한 20초 정도로 늘려주겠습니다. 맨 앞으로 이렇게 돌리시고 요거 그림이 선택됐으니까 뭐 왼쪽에 있는 요 꺾기 눌러서 나가시고 이곳에 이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여기 T 눌러 주십시오. 다시 텍스트 눌러 주시고 여기다 글씨를 쓰시면 됩니다. 풍성하고 넉넉한 한가위 보내세요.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글꼴 스타일, 글꼴 스타일, 자막 다 있는데 저는 이 타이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이틀 놓으신 다음에 컬러풀 놓으셔서 여기서 한글 원하는 스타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무지개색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요걸로 하면은 글씨가 조금 커요. 그래서 양 손가락으로 글씨를 이렇게 줄여서 위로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여기 Any 눌러주세요. Any 눌러주시고 Any에서 저는 반복 누르시면은 이쪽으로 통통 튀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통 글자가 통통 튀는데 속도가 좀 빨라요. 그래서 여기 속도 요거를 조금 느린 속도로 이렇게 통통 튀게 하겠습니다. 다 되셨으면은 여기 V 체크 하십시오. 네, 아까 저희가 한 여기 20초 넘게 사진을 길이기를 했는데 요 글씨는 2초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여기 하얀 곳 터치하셔서 비디오 끝까지 해주겠습니다. 원하시는 위치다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제 요 글자 선택됐는데 여기 꺾기 한 번만 나가 보겠습니다. 꺾기 한 번 나가시고 여기다 스티커 가지고 있습니다. 스티커 눌러주시고 요 옆으로 이렇게 돌리시면은 토끼 옆에 곰돌이가 있습니다. 요 곰돌이 누르시고 위쪽으로 좀 많이 올려 보셔요. 많이 올려 보시면은 이곳에 강강수월래 하는 토끼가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요 강강수월래 요거 터치해서 여기 달 속에다 넣어 볼게요. 크기 조절해서 원하는 스타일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다 넣으셨으면은 여기 V 체크 해주셔요. 요것도 이렇게 끌고 뒤까지 가셔도 되고 아까처럼 동영상 끝까지 여기 점 눌러서 비디오 끝까지 이렇게 누르셔도 됩니다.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재생헤드 맨 앞에 놓으시고 여기 꺾기 한 번만 나가 볼게요. 꺾기 한 번 나가서 선생님들 성함 한번 써보겠습니다. 텍스트 눌러서 이곳에 탭하여 입력 터치하신 다음에 선생님들 성함 한번 써보십시오. 썼습니다. 그래서 글꼴 눌러보셔서 한국어 글꼴에다 편하신 걸로 한번 해보셔요. 그래서 선생님들 좋아하시는 글씨 넣겠습니다. 글씨 넣고 스타일로 오셔서 여기서 원하는 스타일로 선택하십시오. 원하는 스타일로 놓으시고 V체크 다 하십시오. 그리고 원하는 위치 놓으시고 여기도 요 흰 곳 터치하셔서 비디오 끝 눌러주세요.
이제 음악을 넣겠습니다. 스마트폰 안에 가야금 진도 아리랑이 없으신 분들은 컴퓨터 유튜브에서 가야금 진도 아리랑 검색하셔서 틀어 놓으신 다음에 요 비타 앱에서 녹음 눌러서 녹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음악 넣겠습니다. 꺾기, 여기 꺾기 두 번 다 나가 주셔요. 이제 꺾기 두 번 다 나가신 다음에 여기 보면 사운드가 있습니다. 사운드 누르시고 녹음 누르신 다음에 진도 아리랑 틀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컴퓨터 유튜브로 진도 아리랑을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녹음을 눌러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 눌러 보십시오. 다 되셨으면은 이제 끝날 때 페이드 약간 음소거 이렇게 하시고 이제 위에 내보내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내보내기 눌러 보겠습니다. 플레이 한번 눌러 보셔요. 여기 위에 내보내기 하겠습니다. 내보내기. 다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갤러리에 들어 있으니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